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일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바울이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진 후 그를 고발한 자들이 가이사랴에 오기까지 재판이 연기되었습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이 변호사 더둘로를 대동하고 와서 바울을 정식으로 고소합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총독 관저에 있는 가이사랴에서 재판이 진행되었기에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법을 잘 알고 있는 더둘로를 변호사로 고용해서 바울을 공격하고자 했습니다. 더둘로는 총독에게 아부에 가까운 칭찬을 한 후 바울을 세 가지 제목으로 고소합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여서 세상에 흩어진 유대인들, 즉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소란케 하였고, 둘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며, 셋째는 유대인들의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그는 온 땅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나사렛 예수의 도를 전함으로 유대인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그로 인해 소동을 일으키며 평화를 파괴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전역에 있는 유대 공동체에 소란을 일으키는 일은 로마의 질서와 평화를 어지럽히는 위험한 일이고, 예루살렘에 와서는 유대교 신앙의 중심인 성전을 더럽히고 유대교 신앙을 오염시켰기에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소에 총독이 바울에게도 변호할 것을 허락하자 바울도 총독에게 간단한 예의를 갖춘 후 자기를 변호합니다. 바울 역시 세 가지로 그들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에 올라온 지 12일밖에 되지 않았기에 성전이나 회당 또는 도시 어느 곳에서든지 변론하여 소동을 일으킨 적이 없었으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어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둘째로 저들은 나사렛 이단이라고 말하였는데 자신은 그들이 신뢰하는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자기도 믿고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자신도 똑같이 믿기에 자기는 이단이 아니라고 변호합니다.
유대교와 소위 나사렛파가 다른 하나님을 믿고 다른 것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은 여러 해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가난에 처한 자기 민족을 구제할 헌금과 성전에 드릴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정결 예식을 따라 행하였기에 그 가운데서 그 어떤 문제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다만 아시아에서 온 어떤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켰기에 그때 자신에게 문제가 있으면 그 유대인들이 고발해서 여기 와야 하는데 지금은 그들이 이 재판에 참여하지 않았기에 자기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변호합니다. 심지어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 라고 말한 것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변론을 들은 총독 벨릭스는 이 재판에서 판결을 내리지 않고 천부장 루시아가 올 때까지 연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을 다시 구금하되 자유롭게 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렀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빌립과 믿음의 형제들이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 동안 있을 때에 바울을 옆에서 많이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제거하고자 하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변호사까지 데리고 와서 가이사랴에 변호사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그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바울에 대한 유대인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진실한 말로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해서라도 바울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더둘로 변호사의 고발에 따르면 바울은 당장 죽여야 할 로마의 정치범으로 몰아가고 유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자처럼 부풀려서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항상 주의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진실을 말하기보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과 거짓말로 우리를 비난하며 대적하려고 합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라도 거짓말과 거짓된 진리를 진실인 것처럼 얼마든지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알고 세상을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세상에 빛을 비추어도 어둠은 깨닫지 못하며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만이 빛으로 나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하고 있음을 드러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을 좋게 볼 것이 아니라 언제라도 터무니없고 부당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늘 주목하고 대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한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착한 일을 하고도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기에 이제는 낙심할 필요도 없고 상처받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때로는 같은 하나님을 믿는 종교 지도자들 역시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가수 이효리 씨가 자기 남편에게서 배웠다고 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람을 처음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을 먼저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보고 대하라는 것입니다. 전에 자기는 사람을 만나면 처음에는 이 사람이 너무 좋다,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하다가 나중에 좀 겪어본 후에 자꾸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하니까 남편이 반대로 생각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고 조심하다가 나중에 교제를 하면서 점점 좋은 점을 보게 되니까 좀 괜찮은 사람이네 라고 하며 알게 되고, 그러면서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좋아하면서도 적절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그가 죄인이며 복음에 대적하고 진리를 거스리는 자들이란 사실에서 출발하며 교제할 때에 더 지혜로운 관계를 유지하고 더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 재판을 통해 고난을 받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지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바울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지만 그들은 듣기를 거절할 뿐만 아니라 대적하며 예수님처럼 바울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어떻게 대하실 수밖에 없습니까? 복음을 거절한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고 복음의 은혜, 구원의 은혜는 이방인에게도 넘겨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거부로 인해 바울은 지금 로마 총독 앞에서 재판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고 나중에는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가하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그 일로 자기가 행한 일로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죄하지 않아도 이미 그들 스스로가 자신을 심판한 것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므로 믿지 아니하고 진리를 거부하는 자들에 대해 너무 분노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울은 자기 민족이 이렇게까지 하는 것에 마음 아파하지만 그러나 그는 여기에 매달리거나 상처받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운명을 내가 책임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나도 진리 가운데 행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도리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고 나는 하나님의 책망을 기다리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는지 스스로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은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고 순종을 통하여 응답함으로 그 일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미워하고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 심히 낙심하고 괴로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빛으로 나아오지 아니하는 자는 어둠의 일을 사랑하고 어둠의 일로 우리를 대적할 수밖에 없음을 알고 도리어 경계하며 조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대비를 통하여 세상에 지혜롭게 대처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들은 자신의 일로 스스로 심판받기에 억울해하며 원망과 분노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으면 스스로 심판의 자리에 설 수 있기에 자기를 먼저 살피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신 복과 사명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